안녕하세요. 요정 실시간기 라라입니다. 다이어리. 오늘은 슬라임 실시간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이번이 두 번째네요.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잘 안 찍으시는 나 혹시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먼저 지금 찍었습니다. 내일 방송에 올라갈 것 같네요. 안녕하세요. 사칭님 안녕하세요. 악마 사칭이요? 사칭이요? 그런 적 없는데요? 당신이 뭔데? 뭐라고요? 자, 그냥 나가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게임이들 오늘 한번 그 슬라임 모집 광고를 해볼까 해요. 바로 슬라임을 드리는 건데요. 슬라임이 갖고 싶은 분들에게 하나씩 나누는 거예요. 네, 김나힘님 여기요. 대신 2등, 3등님들에게는 반말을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몇 개월 하셨나요? 1개월, 2개월 정도 하신 분들에게만 같이 게임도 할 수 있고 반모자 할 수 있는데. 아직 1개월도 안 남으셨군요. 그러면 내년, 네, 그러면 조금 나중에 다시 반모자 만약에 1개월 되셨으면 다시 실시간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 일주일 후. 안녕하세요. 요정 실시간기 루라입니다. 다이어트. 응? 루라였나? 아, 라루지. <laughs> 라루입니다. 다이어리. 안녕하세요. 아, 이동분이셨구나. 아, 이제 그럼 반모가 가능하시겠네요. 그럼 반모 끝. 아, 심심한데. 장난 좀 쳐볼까? 하나의 영상이 떠있네. 저격 영상? 한번 봐야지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한번 하이님 저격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요. 맨날 하이님이 잘 무시하고 막 그럽니다. 그래서 한번 저격을 해보려고 합니다. 뭐야? 사기꾼 아니야? 뭐야? 대박이네? 일단은 부모님의 악마계로 일단 가 있어야겠어.
네. 아, 입국조차도 못하다니. 아. 그래, 이따가 한번 실시간에 켜보는 거야. 응? 와, 내 적용성도 있잖아. 한번 봐봐야지. 근데 보면 막 앞으로도 많이 달려있는 거 아니야? 와, 저주맨 채널이었잖아. 에이, 못 볼 걸 봤네. 와, 이 사람 그 나간 지 한 1년 정도 됐잖아. 뭐지? 안녕하세요. 내 아빠가요? 긴급수술? 갑자기? 우리 아빠 집에 있는데 뭐지? 한번 밝혀내고 봐야겠어. 혹시 우리 아빠 성함이 뭔지 아세요? 응, 틀렸어. 이 보이시피야. 우리 아빠는 땡땡이야. 알겠어? 응, 잘 가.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제가 그 보이시CP 우리 아빠 사칭한 사람이 전화를 걸었어요. 대박이죠? 흑흑. 그 사람 진짜 웃기죠? 자기 무슨 연예인인 줄 아노? 뭐지, 왜 사투리가 써있노? 한번 봐야겠다, 아이가. 모기우스는 나중에 보가, 아이가. 일단은 게임 TV를 봐야지. 긴급 뉴스 소식입니다. 어젯밤 사투리를 쓰는 약을 만든 미친 과학자가 있다고 합니다. 그 과학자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119에 신고하시고, 그럼 저는 그냥 피하러 가겠습니다.
하일에게 요청을 하러 가야겠어. 하일아. 허겁지겁 허겁지겁. 아, 여기 하일이 집 아니었지? 이사했지? 하하하. 일단 웃을 상황이 없지. 하일아, 하일, 이하일. 이하일이 아니고 하일이었나? 아무튼 하일. 니 무노.
아, 또 사투리 나왔어. 아, 혹시 바이러스인가? 아니다. 다음 편에 계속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마지막 하이라이트 영상! 오늘 나왔던 슬라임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요렇게 나왔던 것들은 이거 빼고는 이 문구점에서 산 거고, 요거 다 문구점에서 산 건데 이름들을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아마도 꿀, 그리고 이거는 이름 여기 있지? 캣 수제 슬라임이라고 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 뭐지?